카레집도 조만간
아, 그러니까 그거 어이, 너무 웃겨.
한 4년? 4년 반 걸렸고.
아, 진짜. 밥 10인분 구현하려고 오사카를 100번 갔대요.
<laughs> 아, 진짜 음식은 과학이야. 완전 새로운 거.
진짜?
근데 한 5년 걸릴 거야.
5년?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오늘은 이장우 오빠가 카레집을 열었다고 해서 이름도 가레예요. 가레. 여기가 특이한 게 카레가 딱 그냥 메뉴 하나예요. 카레. 거기서 카레를 한번 털어보려고 해요. 근데 이게 한정 판매라고 해서 제가 일부러 브레이크 타임 양해 구해서 왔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Go go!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여기다가 제가 카레 10인분 달라고 할 거거든요. 카레 10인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원래는 이만큼 나오는데 이거 10개 그냥 한 방에 달라고 했어요. 와, 하루에 100인분밖에 안 팔아요, 여기. 여기 일본식 카레. 여기가 일본 오사카의 인디언 카레라고 있는데 장우 오빠가 그걸 너무 좋아해서 그 카레를 그 맛을 똑같이 구현하려고 오사카를 100번 갔대요. 와, 이건 뭐예요?
양배추 기본 찬입니다.
기본찬? 저 그리고 기린도 하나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기린도 이렇게 소소하게 한잔 하려고.
계란 얼마나 드릴까요?
계란은 5개 할까요?
쓸게요.
반반처럼 먹고 싶어요. 짠, 여러분. 아우, 좋은데?
소리가 너무 먹고 싶다.
아, 그죠? <laughs> 좀 뭐 아까 나도 너무 맛있게 먹은 것 같아, 내 자신이.
이야, 2, 4, 2, 4, 6, 8, 10. 어우, 됐어요. 일단 밥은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이거 봐. 밥 10인분. 와, 너무 웃겨. 네, 감사합니다. 카레를 열심히 담고 계시네요. 그러면 오빠 막 인디언 카레 그런 데 가서 사장님 나와 한 다음에 막 레시피 물어봐요?
어? 아니지. 처음에는 내가 알아내려고 거기 에어비앤비 빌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일본에서 있는 카레, 모든 카레와 모든 조합을 다 해봤는데 그 맛이 안 나오더라고.
네. 네.
그래서 거기 일하시는 분한테 내가 한국에서 왔는데 돈을 지불하고 우리 한국에 체인을 낼 수 있냐 물어봤더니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
네. 아, 네. 네.
다른 나라는 안 한다 막 이렇게 하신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알아내려고 계속 다닌 거야.
아, 그냥 정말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찾아내려고 노력한 거네요.
근데 이게 뭐 비밀을 하나 말해주면
네, 비밀 말해도 되는 거예요? 비밀인데?
아, 이게 조금 그렇긴 한데 비밀을 말해주면 과일에 있었거든? 근데 그 과일이 내가 간 계절에 그 과일이 없었던 거야. 그래서 또 간 그 계절에 그 과일이 있어서 그 과일로 이거 지금 우리 20시간 한 거거든? 20시간 하고 하루 숙성한 카레인데
그러니까 오늘 만든 건 내일 팔 수 있는 거네요?
오늘 만든 건 오늘 못 팔아.
아, 와, 12분 나왔어요, 여러분.
어.
카레. 대박이죠?
아, 나도 먹고 싶다.
드세요.
어, 그래? 먹어도 돼?
네, 네.
옆에서 먹어도 돼?
옆에도 드실래요? 오, 좋은데?
나도 두 개만.
일단 그냥 한번 저 먹어볼게요. 궁금해, 너무 궁금해. 고기랑 같이.
<laughs> 좀 새롭지?
응.
어.
내가 안 먹어보는 카레 맛이야.
그러니까 이게 나도 이게 호불호는 있어.
근데 맛있어.
왜냐면 이게 그라데이션이라고 이 그라데이션이 있거든.
이게 왜 호불호 있어요? 네.
달다가 매워지는, 응.
그러니까 달아. 살짝 달콤한데 오, 맞아요.
달다가 점점 먹으면 매워지는 이제 그런 그라데이션이 있는 음식이라. 그리고 토핑이 없어서 호불호가 되게 세고.
아니, 토핑 없어도 맛있는데? 고기가 있어요, 이렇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소고기.
대박이야. 노른자 한번 살짝 터트려서. 오! 오, 노른자 또 달라.
노른자 참 약간 묵직하지.
노른자 터트리니까 확실히 그 매운맛이 딱 중화되면서 좀 더 고소한 느낌?
음. 내가 한 가지 너무 아쉬운 건 그 일본에서 쓰는 계란이 있거든.
네.
그 계란이 우리나라에 없어.
아, 그거는 네, 어쩔 수 없지.
그 계란. 그러니까.
걔는 닭도 일본 닭일 거 아니에요. 장우 오빠는 2인분 드신대요, 여러분. 아니, 근데 진짜 맛있는데? 거의 10인분이니까 거의 도전 mukbang인데? 아, 근데 맛있다. 그리고 끝에 약간 매콤함이 있어서 뭔가 질리지 않을 그런. 오빠도 오빠 요리 먹고, 아, 잘 만들었다 이 생각해요?
나 늘 하지.
아, 나 국밥집도 가야 되는데. 국밥이랑 우동.
음. 근데 이건 카레는 실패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걸 알아내는데 한 4년? 4년 반 걸렸고, 이 친구랑 같이 일본 계속 다니면서.
아, 진짜. 카레 질리죠, 이제? 안 질려요?
오늘도 먹었어요.
아, 진짜요? 대박. 아, 여기 추천. 근데 브레이크 타임 있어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음.
휴무는요? 일요일 휴무.
일요일 날 쉬고.
와, 주말에 사람 많겠다.
여기가 왜 여기다 했냐면 여기가 아파트들이 많어. 그리고 내 친구들도 많이 살아.
아, <laughs> 친구.
어.
그러니까 아지트네, 아지트.
그러니까 일 끝나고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들어와서 가볍게 그냥 뭐 골라야 되는 것도 스트레스 없고 토핑도 스트레스 없고 들어와서 맛있게 그냥 한 그릇 먹고 이 분위기로 조금 약간 취하고 가는 약간 그런 느낌.
맞아. 아, 근데 맛있다. 이거는 약간 한 번 먹으면 생각날 맛이다.
생각날 맛있지?
왜 그렇게 간지 알겠어요.
음. 와, 요리 잘하시는 분들 다 끌고 가서 먹어보고 막 준하 형 끌고 가서 먹어보고 형 이거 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물어보고.
와, 이러니까 더 비교해보고 싶다. 맞다. 아니, 20시간 숙성. 20시간 맞죠?
하루를 숙성하고 20시간 동안 만들어.
아, 뭐야. 하루 숙성하고 20시간 동안 만들어. 그럼 거의 이틀이네.
이게 만드는 게 식혔다가 물에 중탕했다가 다시 끓이고 이런 작업들이 있어.
아, 계속 반복해야 돼요?
이게 그렇게 해야지 이 단맛이 확 올라오더라고. 아, 진짜 음식은 과학이야.
근데 오또의 카레는 그런 카레 맛이 아니라 일본 카레 특유의 단맛이 있어요. 근데 이 단맛을 내가 카레에서 처음 느껴보는 단맛이야. 카레집 이름이 가래야. 저 무슨 가지? 아름다울까?
아름다운 가에 올레.
원래. 아, 근데 맛이 아름다워요.
<laughs>
한 절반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아직도 안 질려. 오빠 하나 꽂히면 계속 그것만 먹어요?
그리고 내가 꽂힌 게 또 있어, 이거.
요즘? 요즘 뭐야 또?
칼국수.
아, 저는 칼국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떤 칼국수예요?
완전 새로운 칼국수.
진짜? 준비 중이에요? 또?
근데 한 5년 걸릴 것 같아.
5년? 오, 칼국수 기대해야겠다. 5년이면 좀 멀었다. 고기가 되게 실해요.
고기가 너무 많이 주면은 카레 맛을 해칠까 봐 고기도 적당히 넣어줘.
아. 근데 고기 추가 있어요?
고기 추가는 있어.
있어? 어. 모자란 분은 고기 추가하면 되겠다. 근데 웨이팅해도 내가 봤을 땐 5분만 기다리면 돼. 10분 컷이야, 내가 봤을 땐. 일반인도. 여기는 길동, 서울 길동이에요. 자리는 10개? 10개?
10개.
딱 10개.
한 진짜 50년 가는 가게를 하고 싶어.
오, 장소 그런 노포.
너무 빨리 없어지니까 요즘에.
맞아, 그냥 완전 확확 바뀌어. 근데 이 인테리어는 이미 50년 된 것 같아. <laughs> 이미 50년 된 것 같아.
<laughs>
카레 가게 연지 얼마 안 됐어요. 1번이 우동집, 2번이 국밥집, 3번이 카레, 4번 아직 대기 중.
저기 호두과자도.
아닌가? 아! 뭐 호두과자도예요?
<laughs>
뭐 많이 했네. 모르는 사이에.
아, 소스 리필 되냐고요? 아니요, 하나 더 시켜야 될걸요? 소스 리필 안 되잖아요.
따로 소스
아, 추가 소스, 아, 소스 추가가 있대요, 여러분.
소스가 만드는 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20시간 끓이고 하루 숙성시키고 그러고 여러분들한테 찾아가는 소스라서. 오빠 두 개 먹으면 배불러요?
두 개? 두 개 먹으면 딱 좋아. 근데 이제 보통 분들은 두 개 먹으면 많지. 밥이 양이 많으니까.
그지, 약간. 나 10개 먹을 수 있을지 몰랐어.
아, 그걸 다 먹네.
그러니까. 다 먹었어, 거의. 나도 신기해. 왜 카레 찐이야, 근데?
카레 맛있지? 아, 만드는데 진짜 어려워. 아, 왜 이렇게 맛있는 음식 만드는데 어렵냐.
그러니까 맛있는 거야. 와, 진짜 다 먹었네. 놀랍다.
아, 나 이거 그릇 주면 안 되냐? 이거 여기 걸어놓게. <laughs>
드릴게요, 드릴게요. 기부하고 가야지.
그리고 이거를 닦지 말고 이거 그대로 좀 말려가지고. <laughs>
아, 다 먹었다. 딱 비었어. 아, 근데 진짜 알싹 비었어. 맛있어요, 너무. 최고다. 길동에 있는 그 아래 카레 강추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시고 입맛이 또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또.
맞아. 근데 호불호가 있는 카레라는데 저는 솔직히 호불호가 거의 없을 맛이라고 생각은 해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아, 오늘 진짜 가레카레 10인분 완료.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장우 오빠랑 카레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맛있는 mukbang으로 만나요. 안녕.
이리리밥 이리리밥밥 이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